샬롬, 우리 고촌 가족들 모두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 10월의 마지막 날 가정예배는 우리 2층 자작나무실에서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10월의 어느 멋진 날이라는 노래가 있듯이 10월의 마지막 날 참 아름다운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내일부터는 방역 지침이 완화가 되면서 예배 인원도 대폭 확대가 됩니다. 이제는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교회에 모여서 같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12월부터는 준비하셔서 교회에 모여 예배하시길 축복합니다. 12월부터 우리 교회에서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다니엘 기도회가 내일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이 자세한 내용을 우리 장한나 전도사님 좀 한번 소개해 주시지요.
네, 내일부터 우리 교회에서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저녁 8시부터 진행되고요. 교회에 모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제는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어린이 다니엘 기도회도 함께 진행하는데요. 어린이들은 1층 유아부실에서, 어른들은 3층 예배당에서 예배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21일간은 교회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주일부터 그다음 금요일까지는 교회에서, 또 토요일 날은 가정에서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특별히 21일 마지막 날에는 강사를 담임 목사님을 모셨어요. 그래서 1일 부흥회 형식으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간증자들이 간증한 다음에는 우리 교회 찬양단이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개인의 기도 제목, 또 교회의 기도 제목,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니 여러분들 이제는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내일입니다. 우리 시간은 우리 장하나 전도사님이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녁 이 시간에 온 가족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은혜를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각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내일부터는 시작할 다니엘 기도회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고 우리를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모든 시간마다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매일 성도들의 삶에 임하게 해주세요.
아멘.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코로나로 인해 연약해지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적 생명을 회복하게 해주세요.
아멘.
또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깨끗이 씻어주시고 하나님만 보게 해주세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교회가 앞으로 갈 방향을 깨닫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근데 우리 시간에는 그 다니엘 기도회 홍보 영상 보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니엘 기도에 기대가 많이 되시지요? 내일부터 시작되는 다니엘 기도회에 함께 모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주일날마다 로마서 말씀을 담임 목사님을 통해 듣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주부터는 죄에 대한 문제를 같이 나누고 있는데요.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이 죄라는 것 자체가 참 무거운 주제이지만 교회가 꼭 다뤄야 되는 문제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많이 큰 은혜 받고 계시죠? 우리 전도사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인으로 느끼고 계시죠? 네.
네, 맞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수록, 말씀을 읽을수록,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실천해 볼수록 제가 죄인인 것을 철저히 깨닫게 됩니다.
음.
정말 몇 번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제가 마음속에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예수님 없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목사님 어떠셔요?
아, 맞죠. 저도 참 큰 은혜를 요번 말씀을 통해 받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가 죄인이구나, 죄인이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참 많이 받은 존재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느끼게 되는군요. 되면서요. 지난주에는 이제 죄의 목록들을 막 나열을 했잖아요. 추악, 탐욕 그것들을 보면서 야, 저 죄가 다 나의 죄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됐고요. 또 오늘 같은 경우는 판단하는 너희들이야, 너희들이라는 그 표현 속에서 아, 나도 지금 사람들 많이 많이 판단하고 있는데 나도 참 많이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더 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연약한 우리들을 마음으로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다시 한번 더 좀 고백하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특별히 이 찬양이 오늘 이 찬양의 가사가 좀 마음에 와 닿았는데요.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우리 이 찬양을 좀 한번 부르면서 같이 좀 들으면서 또 부르면서 오늘 같이 좀 가정 예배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보소서 주님, 우리 같이 들으시죠. 듣고 찬양하시죠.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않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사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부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아멘.
아멘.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10월 31일, 1517년 10월 31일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한 날이지요. 종교개혁을 하면서 핵심적인 세 가지 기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좀 기초로 하여서 종교개혁이 이루어졌는데요. 장하나 전도사님 알고 있어요?
세 가지 오직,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 오직 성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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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아우, 학교에서 공부 열심히 하는구나. <laughs> 네, 종교개혁은 세 가지 그 핵심적인 주제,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말씀을 중심으로 봤을 때 로마서는 오직 은혜와 오직 믿음을 강조하고 있지요. 오직 은혜와 오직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것이 전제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해야죠. 내가 죄인임을 고백했을 때 은혜가 필요한 것이고 오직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중세교회 참 많이 타락했습니다. 참고로 제가 교회사를 전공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중세교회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타락했던 모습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것을 또 학문적으로도 배운 적이 있습니다. 신부들이 결혼을 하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결혼하고 사생아를 낳고 또 교황들 중에서 부인을 가지고 있던 교황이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몰랐죠. 예, 교황 중에서 부인이 있는 교황들도 있었습니다. 또 가장 타락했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돈 문제였어요. 죄를 돈 주고 사해줄 수 있다라는 게 말이 됩니까?
면죄부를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죄를 사해 주었다, 돈만 내면 돈을 사해 주겠다라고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발생되기 시작합니다. 또 중세 교회에서 고행과 수행을 통해서도 죄를 사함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많은 수행자들이 생겨나게 되지요. 종교개혁을 했던 마틴 루터도 카톨릭의 사제였습니다. 그러기에 고행, 수행, 그리고 명상과 참회를 통해 또 금식을 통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고행과 금식과 수행을 통해서도 죄의 문제가 마틴 루터 마음 가운데 해결되지 않는 것을 루터가 계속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런 고민 중에 루터가 로마를 가게 되어 그리고 스칼라 성당에 가서 28개의 계단을 무릎으로 기어 올라가며 고행합니다. 사진 한번 좀 같이 보시면 마틴 루터의 사진이 보이고 옆에 이제 보시면 스칼라 성당의 모습입니다. 지금도 저기 올라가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세요. 무릎으로 계단을 올라갑니다. 무릎으로 계단을 기어 올라가면서 주기도문을 한번 외치고 외우고 그 다음에 그 계단에 키스를 한다고 하죠. 마틴 루터도 그 당시에 이 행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을 외우고 한 계단 한 계단 무릎으로 올라가면서 하나님 나의 마음 가운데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라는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에 무릎이 다 까져 있는 그 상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이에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마틴 루터는 그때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고행, 수행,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다. 죄사함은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오직 은혜와 오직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의 3대 기초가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의 가사 어떤 내용이었죠? 보소서 주님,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라는 고백 아닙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 보세요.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선한 것 하나 없는 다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더 클 줄 믿습니다. 오늘 가정에서 예배드리시는 분들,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죄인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심을 통하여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고천 가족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죄인임을 하나님께 다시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 저에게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시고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주님 보세요. 저희 마음에 선한 것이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선한 우리들을 부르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받으시고 놀라운 은혜를 우리들 마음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확고히 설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함께하신 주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렇게 하다 보니 시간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우리 가정예배 같은 경우는 예배 후에 미션이 항상 있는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미션이 있지요?
네, 오늘 가정예배 후 다니엘 기도회를 준비하며 기도 제목을 함께 적어보는 게 어떨까요?
네, 너무 좋네요. 네. 교회에서 다니엘 기도회 기도 카드를 나눠드렸습니다. 한 2주에서 3주 동안 지금 기도 카드를 좀 나눠드렸고 3층 로비와 1층 사무실에 지금도 좀 배치돼 있는데요. 비치돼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기도 제목을 적는 칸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기도 제목 또 가정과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이 있는데 오늘 함께 가족들이 이 안을 좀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이 다니엘 기도를 하면서 이러한 기도 제목이 있는데 이런 소망이 또 이루어지길 좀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 기도 카드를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도 3층 로비와 1층 사무실에 좀 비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정예배 후에 좀 일반 노트에 적으시고 이것을 좀 주중에 가져가셔서 함께 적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 이제 시작되는 다니엘 기도회 우리 함께 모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이 찬양 들으시면서 우리 기도 제목 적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하고 오늘 가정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보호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